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믹싱 제너레이션의 대표 그리고 시니어이진 홍자입니다.
네, 부대표 청년 이정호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 믹싱 제너레이션이 만들어진 이유와 무엇을 어떻게 하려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얻고자 하는 기대 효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요청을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믹싱 제너레이션은 시니어인 저와 청년인 정호 씨가 함께 만나서 일을 해오고 있는 것처럼 은퇴 시니어와 청년 창업가가 만나서 서로의 어빌리티와 부족한 점을 채워나가면서 소통하고 협업하여 시너지 효과를 내고자 하는 시끌벅적 공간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호 씨, 우리가 어떻게 왜 만나게 됐죠?
네, 저는 졸업을 앞두고 시니어 분야 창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리서치 중에 희망제작소 시니어 드림 페스티벌 공모전에 수상했던 홍자 씨 아이디어를 접하게 되었고, 이후 서울시에서 주관했던 그 워크샵에서 우연히 같이 다시 만나게 되었었죠.
그 당시 저는 시니어의 경험과 지혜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청년들에게 전수하는 아이디어를 실행하였었습니다. 근데 조금 더 발전된 모델을 모색하고 있었던 중이었는데 절실하게 파트너가 필요했던 상황이죠. 그래서 정호 씨를 만나서 저를 더 추동할 수 있는 힘을 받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듯 요즘 청년들과 시니어는 창업 또는 제2의 인생 설계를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성공 확률이 높지가 않죠.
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시니어와 청년이 각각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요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퇴 시니어의 사회적 경험, 네트워크, 그리고 자본, 청년의 아이디어, 열정, 유연함을 합친다면 좀 더 성공 가능성과 기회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와 같은 믹스 매칭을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공간이 필요했고, 그 결과 믹싱 제너레이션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저희 믹싱 제너레이션은 여러분들의 접근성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2호선 문래역에 자리를 잡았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가 저희 공간의 메인 홀입니다. 이 홀은 가운데에 원형의 무대를 중심으로 책상이 배치되어 있어서 여러분이 수평적인 관계 또 창조적인 활동이 이루어지는 스토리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네, 또한 팀 토이 아이디어 숙성 과정에 이용될 그 세미나 룸으로서 4인실 5개, 8인실 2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좌식의 휴식 공간과 셀프 오픈된 키친이 있어서 여러분이 드립 커피, 그다음에 과일 샐러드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어울릴 수 없을 것 같은 시니어와 청년이 잘 융합될 수 있도록 많은 고민을 하였었습니다.
네, 그래서 사전에 시니어와 청년을 상대로 함께 일을 할 때 염려되는 부분을 많이 리서치를 하였습니다. 특히 청년들은 수직적인 관계, 상하 관계가 될까를 많이 우려하였고요. 이런 여러 가지 점을 감안해서 공간에서만 지켜야 하는 룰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제가 정호 씨라고 부르는 거, 예, 저희 공간에선 직책을 띄고 모두 C로 호칭되게 됩니다.
제가 홍자 씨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죠. 네, 처음 오신 분들은 저희 스태프들과 미팅을 통해서 자신의 장점, 부족한 점, 3년 이내에 해보고 싶은 일들을 등 개인의 어빌리티를 디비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작성된 어빌리티 레포트를 바탕으로 해서 어려운 점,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전문가와 연계해주는 전문가 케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월 2회 자신의 아이디어와 채우고 싶은 분을 오픈하여 함께 고민하고 완성해 갈 수 있는 청년과 은퇴 시니어의 팀 매칭을 위한 자기 IR 무대도 마련하였습니다.
공개적인 자기 IR 무대를 통해서 관심 있는 그룹 또는 개인이 형성이 되게 되면 전문가에 의해서 다시 자라게, 키워지게 보호받게 됩니다.
네, 비즈니스 이외에도 네트워킹 파티, 문화활동, 문래동 탐방 등 다양한 거리를 통해서 세대 간 자연스러운 소통을 이끌어내려 합니다.
네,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유발하기 위해서 이용료는 행복한 만큼 내는 오픈 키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믹싱 제너레이션의 공간과 공간 안에서의 활동을 통해 저희는 기대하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세대 간의 소통을 기대합니다.
둘째, 은퇴 시니어의 경제활동이 인재투자, 가치투자 또는 직접 창업으로 변화하길 기대합니다.
셋째, 청년 창업의 기회와 그 가능성이 높아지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니어도 아닌 청년도 아닌 세상에 어디에도 없는 새로운 세대가 탄생하길 기대해봅니다.
여기 모이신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뭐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속단하지 마시고
선배의 기득권,
후배의 어리석음을 사회의 통념을 ready go 할 수 있.
사회 통념, 레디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